이제 난 더 이상 과거의 내가 아니다. 난 이제 변하겠어 라고 다짐을 했지만 여전히 계속 다짐만 하고 있는 그런 의지박약인 분들을 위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우선 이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책에 있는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모든 사람에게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습니다. 누구나 충분히 변할 수 있고요. 다만 생각대로 쉽게 바뀌지는 않죠. 만약 한계에 부딪혔다면 계속 나부터 변하자는 말에 취해 자신만 바라보지 말고 주위 환경을 같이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사람은 환경에 지대한 영향을 받습니다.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이다 라는 표현은 환경에 자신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의 힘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람을 변화시키는 환경의 힘을 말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내가 변할 수밖에 없도록 내 주위 환경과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좀 더 현명한 자기 변화 방법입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요. 사람은 충분히 주위 환경에 상관없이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좀 너무 많이 의지박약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장 어떻게 나부터 바꿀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와 함께 내 주위 환경과 시스템을 바꿈으로써 역으로 내가 바뀔 수는 없을까, 그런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내가 이렇게 주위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주위 환경이라는 건 여러 가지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발견한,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말하는 그 주위 환경의 가장 큰 요소는 뭐냐면요. 결국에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사람에게서 엄청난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지금 여러분들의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이 주위 사람들과 평소에 만나셨을 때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그 직장 동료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학생인분들은 주위 친구들과 만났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가사 일을 하신다거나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주위에 계신 분들과 만나셨을 때 주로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이렇게 나누는 대화들을 보면은 어떤 꿈과 도전을 나눔으로써 서로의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대화입니까? 아니면은 어떤 지금의 내 힘든 상황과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어떤 집단에 대한 불평, 불만, 비난만을 나누는 그런 대화들이 반복되고 있는지, 이 점들을 한번 분석해 보면요. 자기 개발과 그리고 내 삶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 주위 사람들에게서 받는 그 주위 사람들의 어떤 기운과 에너지로부터 받는 영향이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정말 어떤 긍정적인 상태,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도 그 우울하고 뭔가 다운되어 있는 주변 사람들에 휩싸여 있으면요. 그 자기의 어떤 긍정적인 마음이라든가 자기의 좋은 그 에너지 상태를 유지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만큼 내가 좀 단련이 돼 있고 강한 자기 컨트롤이 가능한 상태여야 돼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내가 의지박약이다, 그리고 뭔가 좀 변화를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내 주위 사람들하고 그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변화라는 거는 어떤 일종의 아웃풋을 바꾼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매번 같은 인풋을 주면서 아웃풋이 달라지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내가 아웃풋을 바꿔보겠다라고 하신다면요, 이제부터는 나에게 주어지는 그 인풋들을 바꿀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풋의 가장 큰 핵심은 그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사실 반복된 일상을 살아가요. 뭐 회사, 집, 회사, 집, 아니면 학교, 집, 학교, 집, 아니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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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그런데 모든 자연현상을 보면요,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고여있고 정체돼 있고 고립돼 있고 매몰돼 있는 것들은 꼭 탈이 납니다. 물도 그래요. 계속 흘러야지 그게 건강하지, 그리고 자연적으로 정화가 되지, 항상 그렇게 고여있으면요, 거기서 썩습니다. 그리고 각종 오염물질들이 생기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진짜 내 주위 환경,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작은 변화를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변화를 주는 게 좋냐? 일단 만나는 사람들을 한번 변화를 줘보세요. 그리고 그 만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서로의 좀 꿈을 나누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서로 으쌰으쌰 해주는 그런 관계이면 더 좋습니다. 그런 관계는 주로 어디서 제일 만나기 쉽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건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자기의 취미를 공유하는 그런 모임에 가보는 겁니다. 아니면은 내가 무언가를 배우는 모임이라든가 집단에 한번 속해 보는 거예요. 취미를 즐기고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집단들을 보면요, 서로의 어떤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서로 뭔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자신의 꿈, 목표를 나누는 거에 있어서 좀 오픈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각자의 이해관계가 없는 편이기 때문에 서로의 어떤 꿈이나 도전들을 뭐 폄하한다거나 아니면 쟤가 왜 저래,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같이 계속 응원해주는 그런 좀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뭔가 정체돼 있고 그리고 뭔가 변화를 하고 싶은데 계속 의지가 부족해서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다, 계속 뭔가 에너지가 다운돼 있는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그렇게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기존의 관계를 뭐 피하라 이게 아니에요. 기존의 관계에서도 좀 변화를 한번 줘보세요. 기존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이제 힘든 게 뭐냐면요, 삶이 좀 고달프다 보니까 뭐 직장 동료분들하고는 이제 회사 생활에 있어서 좀 불만인 것들을 얘기하고, 그리고 뭐 학교에서는 학교 생활에 있어서, 그리고 뭐 취업을 준비하신다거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 사회의 힘든 점들을 얘기하고, 당연히 육아를 하신다거나 가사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똑같은 생활을 하시는 분들과 만나서 이 좀 힘든 생활에 대해서 이제 스트레스를 푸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함으로써 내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균형이죠. 그렇게 좀 스트레스를 풀고 이제 어떤 불평, 불만들을 토로하는 것 자체는 좋은데, 그것만 반복되다 보면요, 서로 같이 일종의 그냥 물귀신 작전이 돼버려요. 그냥 계속 힘든 얘기만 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한 번쯤 이제 좀 새로운 도전, 그리고 용기, 그리고 꿈, 목표를 나누고 서로를 북돋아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기존의 관계에서도 그런 분위기를 한번 일으켜 보세요.
그렇게 여러분들 주위 사람들, 내가 속해 있는 집단에서 좀 긍정적인 기운들이 발산되고 있을 때 나 역시나 긍정적인 상태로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의지박약이 아니라 내가 자연스럽게 의지가 높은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은 그런 주위 환경에 적응을 잘합니다. 그만큼 주위 환경이 나한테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내가 의지가 높아질 수 있는, 그리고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환경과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세요. 그 환경과 시스템에 나를 놓아두기만 한다면요, 여러분들은 조금 더 쉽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변화하신 만큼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런 어떤 시너지를 잘 일으키신다면요, 여러분들은 훨씬 더 자기계발이 쉬워질 겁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